평생 들어온 사망보험금, 죽기 전에 매달 연금처럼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곧 출시될 사망보험금 연금 전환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야기는 경기도에 사는 72세 김성호 씨 부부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성호 씨는 30년 전 종신보험에 가입했습니다. 혹시라도 자신이 세상을 떠나면 아내와 아이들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은퇴 후 시간이 지나면서 사망보험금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돈을 지금 쓸 수 있다면 생활이 훨씬 편해질 텐데 월 생활비와 병원비로 적금이 빠르게 줄어드는 걸 보면서 성호 씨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TV 뉴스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정책을 높이 평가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망보험금, 생전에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제도가 곧 나온다는 내용이었죠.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올해 4분기, 즉 10월에서 12월 사이에 생명보험사들이 이 서비스를 출시합니다. 방식은 두 가지, 연금형과 서비스형입니다. 연금형은 간단합니다. 본인의 사망보험금 일부를 유동화해 매달 연금처럼 나눠 받는 거죠. 특징은 매월 받는 금액이 최소한 내가 납입한 월 보험료보다 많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사업비 같은 추가 비용이 없다는 겁니다. 다만 수령액은 내가 그동안 쌓아온 책임준비금, 예정이율, 그리고 유동화를 신청하는 시점에 따라 달라집니다. 책임준비금을 많이 적립한 고연령일수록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서비스형은 내년 이후에야 출시됩니다. 이건 현금이 아니라 요양, 간병, 주거, 건강관리 같은 서비스를 보험금 대신 제공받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장기 요양이 필요한 시기에 사망보험금 일부를 사용해 요양원 비용을 충당하는 형태죠. 다만 서비스형은 제공업체 선정과 운영 방식이 아직 확정되지 않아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뉴스에서는 또 하나의 정보가 나왔습니다. 현재 전국에서 유동화할 수 있는 계약 건수는 약 33만 9천 건, 총액은 약 11조 9천억 원에 달합니다. 생각보다 규모가 엄청나죠. 성호 씨는 뉴스가 끝나자마자 보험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 종신보험을 연금으로 바꾸면 한 달에 얼마나 받을 수 있죠? 상담원은 계약 정보를 확인한 뒤 말했습니다. 고객님은 책임준비금이 많이 쌓여 있어서요. 현재 기준으로 월 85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상보다 큰 금액에 성호 씨는 놀랐습니다. 아내와 둘이서라면 생활비 보충에 충분했습니다. 그날 저녁, 부부는 저녁 식탁에서 오랜만에 웃음을 나눴습니다. 이제 병원비 걱정은 조금 덜 수 있겠네. 그러게, 우리가 평생 부은 보험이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하지만 성호 씨는 곧 깨달았습니다. 이 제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을요. 대통령이 직접 국민에게 개별 통지를 하는 게 어떻겠냐고 언급할 정도라니 말이죠.
여러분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첫째, 내 종신보험이나 사망보험금 계약이 유동화 대상인지 확인하세요. 둘째, 연금형은 올해 4분기에 바로 가능하지만 서비스형은 내년 이후입니다. 셋째, 수령 금액은 나이, 계약 내용, 책임준비금 규모에 따라 달라집니다. 넷째, 신청 전 반드시 보험사 상담을 통해 정확한 금액과 조건을 확인하세요. 이 제도는 단순히 돈을 당겨 쓰는 게 아니라 남은 생을 안정적으로 보내기 위한 새로운 선택지입니다. 혹시 사망보험금을 그냥 남겨두고만 계셨나요? 이제는 생전에, 그리고 필요할 때 내 돈을 내 삶에 쓰는 시대가 열립니다.